SGM 그룹에서 무한히 성장하고 있는 강지훈 대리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셀덤 사업하기 전에는 어떤 일을 좀 하셨나요?
제 전직으로는 그 공군 부사관으로 십삼 년 정도 이제 복무를 하고 어, 연금을 팔억 육천사백만 원 포기하고 이제 이 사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어, 이 사업에 어떤 확신이 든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이제 군대에 있으면서 야외 활동이나 이제 야외 운동을 많이 하게 됐다가 피부가 되게 안 좋아져가지고 어, 우연찮게 이제 제 상위 점장님이신 최훈환 점장님한테 이 제품을 선물을 받았어요. 그러고 나서 일주일 발랐는데 이게 얼굴이 변화가 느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피부가 안 좋아졌을 때 피부과나 어떤 에스테틱이나 이런 데 갔는데 거기에서는 소용이 없었습니다. 예, 돈만 들었지 아무 소용이 없었고, 이 제품을 일주일 발랐을 때는 어, 뭔가 변화가 있겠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서 바로 이제 천안으로 갔습니다. 어, 일단은 이 제품이 어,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신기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이제 저한테 선물해 주신 점장님한테 이거 어떻게, 이게 뭐냐고 물어봤는데 무조건 천안으로 와라 그래서 제가 천안으로 가서 어, 수석 대표님의 의식 전환 강의를 들었습니다. 거기 그 강의 한번 듣고 저는 바로 선택했습니다. 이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그럼 이제 사업하고 계신데 어떻게 지금 행복하신가요?
네. <clears throat> 어, 제가 이 그 군대를 전역을 하고 이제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저의 선택을 이제 전역하고 전, 나 이 사업을 하겠다. 처음에는 약간의 반대가 있었지만 어머니도 약간 깨어, 다른 분들에 비해 약간 깨어 나, 나셔가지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어. 아직 나이가 젊을 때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그래서 응원을 주셨어요. 근데 제품은 안 바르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무릎을 꿇고 이제 한 번만 발라달라라고 했는데 이제 어머니는 얼굴이 이제 점점 바뀌는 게 재밌으셨는지 계속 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후원을 해드렸습니다. 어머니한테. 근데 어머니 얼굴이 바뀌는 게 본인이 느껴서 지금 어머니도 이번 달에 대리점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 SGM 그룹에서 하는 인셀덤 사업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 일단 제 얼굴이 너무 좋아지는 게 저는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좋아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어, 궁금증을 유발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일단은 이 사업이라는 게 저는 전직이 공무원 군인이었기 때문에 사업의 사자도 모르는 사람이고 그랬는데, 이제 저희 SGM 그룹의 시스템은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 이게 제 상위 점장님, 그, 그 위에 또 점장님, 본인들의 수, 어, 수익이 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저를 위해서 후원을 많이 해주신 그런 시스템이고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어머니까지 이제 제 협력 대리점으로 지금 마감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큰, 이 사업이 되게 쉽다라는 거죠. 쉬운 게 되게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